경쟁자 없이 선거에 출마했을 때 투표 없이 출마한 사람이 바로 당선자가 되는 무투표 당선. 수도권의 경우 이번 6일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역대 가장 많은 무투표 당선자가 나왔습니다. 범죄 이력이나 납세 정보 등 선거관리위원회 등록 정보도 선거 당일까지만 검색할 수 있다 보니 주민들이 지역 의원의 면면을 확인하긴 어렵습니다. 이에 TBS가 수도권에서 투표 없이 당선된 의원 182명을 분석한 결과 이 중 45명이 전과자였습니다. 무투표 당선 의원 4명 중 1명꼴로 전과 기록이 있는 셈입니다. 지역별로 살펴보면 경기, 서울, 인천 순으로 전과자 비율이 높았습니다. 가장 많은 전과는 음주와 무면허 운전을 포함한 교통법규 위반으로 47.8%나 됐습니다. 중개법 위반 등 부동산 관련 전과자가 뒤를 이었고 선거법 위반, 상해 전과 비율도 높았습니다. 특히 수도권 무투표 당선자 가운데 서울시 기초의원 5명은 이른바 전과 3범으로 최다 전과를 기록했습니다. 수차례 연락을 시도했지만 답변을 받을 수 없던 의원을 뺀 다른 의원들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.
후회를 하고 반성도 이제 한다는 취지로 4년 전에 이제 출사표를 던졌고요. 저는 투표로 검증을 받았다는 생각을 했고 지금 뭐 우리 당헌 당규나 규정이 있죠. 거기에 뭐 벗어나지 않았다.
그 어떤 거로도 해명할 수가 사실 없는 것이죠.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이고 많이 죄송하고 쑥스럽고 있습니다만은 그만큼 더 열심히 주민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애기 아빠가 IMF 때 사업이 안 됐었어요. 그래서 애기들 데리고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옮긴 지역구에는 소명할 기회가 없었고, 그 전에 있던 지역에 삼선하는 동안에는 유권자들은 저를 아시는 분은 다 알고 계세요.
전과에 대해서 부인하거나 이런 건 없고요. 이제 업무상 해왔던 일 중에서 발생한 일인데요. 상세하게 설명드리려면 시간이 좀 걸리고 이 전화상으로 얘기하기는 좀 그렇거든요.
인천시와 경기도 기초의원 중에서도 전과 기록이 3건에 달하는 의원이 있었습니다.
유권자들에게 전하고 싶으신 입장이나 말씀이 있으신지
나중에 저거 하시죠. 뭐 지금 요새는 좀 바빠갖고.
짧게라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지금 운전 중이니까 나중에 통화하죠 뭐.
이 중엔 징역형을 선고받은 의원도 있습니다.
초선 의원들이 무투표는 전혀 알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재선인데 어차피 초선 때 그게 다 나왔던 거고 그리고 30년이 지금 넘은 거예요.
네. 음. 근데 뭐 상황이나 이런 거는 좀 설명해 주시기 어려우시죠?
네.
선거 전 공천 부적격 기준에 음주운전과 성범죄, 비리 등을 포함시켰던 양당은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.
세부 규정에서 걸리지 않으셔서 문제없이 심사 받으신 것 같습니다.
중앙당 공관위에서 지정해준 기준을 가지고 저희 시당 공관위에서 심사를 했던 거고요. 세부 규정에 따랐는데 그중에 몇 분들은 그거하고 상관없이 공심위에서 전원 합의에 의해서 구제가 되신 분들도 있는 걸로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.
하지만 시민들의 생각은 다릅니다.
기본적인 공중도덕? 이런 거조차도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뭘 하겠다고 나오는 건지, 뭐 순간의 실수예요. 뭐 이런 거는 전혀 크는 아이들한테도 도움도 안 되고.
황당하고 지금 약간 우리가 너무 무책임하지 않나. 우리가 그런 걸 모르고 생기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좀 부끄럽기도 하네요. <laughs>
공천 과정이 투명해져야 하는 이유입니다.
기초의회에서 정당 공천 과정을 좀 투명하게 할 필요가 있는 게 결국 공천되면 당선되는 경우들이 발생하잖아요. 어떻게 보면 큰 정당들이 유권자들의 민의나 어떤 신뢰를 어떻게 보면 배신하는 행위죠.
불투명한 공천 과정에 기반한 정당 불신은 기초의회 무용론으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. TBS 최혜원입니다.